야, 2차 방정식은 근이 몇 개야, 김민준?
예.
그러면은 두 근의 합을 할 때 두 근의 곱을 구하래. 그러면 뭐야? 마이너스 a분의 b라는 건 너가 알고 있잖아. 두 근의 곱은 a분의 c라는 거 알고 있지?
예.
그러면 세 근의 합을 구해서 어떻게 돼?
마이너스 a분의 b.
그렇지. 세 근의 곱을 구하래. 얘는요?
저요?
응.
마이너스 a분의 d.
그렇죠. 이거는 대기고에 제일 못하는 새끼도 알아요. 자, 그 다음 너. 그러면 4차 방정식의 네 근의 합을 구하래. 그럼 뭐가 될까?
마이너스 a분의 b.
그렇지. 똑같습니다. 5차 방정식은 근이 몇 개죠? 5차 방정식은 몇 개야?
5개.
5개지. 그럼 여기 베타에다가 감마에다가 시그마에다가 뭐라고 할까? Z라고 할까? 그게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는 거야. 야, 그러면 이 4차 방정식의 네 근의 곱은 어떻게 될까?
A분의 2요.
그렇지. a분의 2예요. 그러니까 최고차항과 상수항의 관계입니다. 알파, 베타, 감마, 시그마, z를 곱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a분의 f. 그렇죠. 그래가지고 곱은 뿔마 뿔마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자, 이번에는 이렇게 있어요. 두 근이 알파, 베타입니다. 그런데 우리 민준이한테 물어볼게요.
예.
자, 민준이가 원래는요 굉장히 중학교 때 귀여웠어요. 애교도 많고 그랬거든요.
제가요?
아, 진짜 그랬어요. 중3 때는. 1년 만에 역변했어요. <laughs> 자, 어쨌든 야, 역수됐어. 그럼 어떻게 돼야 돼, 민준?
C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a요.
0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그래, 민준이도 안다 이거야. 그러면 김지환은 알까? 과연?
모르겠죠? 진짜 모르겠죠.
쓰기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하네요. 자 이렇게 있어. 그러면 이제 이 역수인 근을 갖는 방정식은 지환씨 뭐가 될까요?
Dx.
그렇지. 3승. 그 다음은 cx의 제곱 bx 플러스 a.
플러스 플러스 b.
자, 계수가 대칭이 되면 근이 역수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이 두 개를 모두 종합해서 위의 문제를 아주 손쉽게 풀 수 있는데, 그럼 여러분들 얘가 근이 이거면 역수의 근을 갖는 녀석을 구해보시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3x의 얼마? 4승 7x의 제곱 플러스 2는 0이다라고 모두 동의하십니까?
네.
그런데 여러분들 모든 근의 합은 뭐예요? 마이너스 a분의 b잖아요. 그렇죠? 그래 안 그래요? 마이너스 3분의 얼마야? 분자가? 분자 얼마야?
0.
7이라고 하면 안 된다. 0이 되는 거야. 왜? 0 곱하기 x의 3승에서 0이라는 계수가 빠져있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그렇지? 그러니까 답은 얼마가 된다? 3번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아시겠죠?
V.